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사 일주 여자분의 사주의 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사주를 알고 있어도 활용하는 것이 쉽지 않아 항상 번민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우리 고뇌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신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사주의 특성을 설명하기 위하여 사주의 계시라는 부제를 만들었습니다. 참고하시면 최선의 선택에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기사 일주 여자분에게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연, 월, 일 또는 시에 태어나신 분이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후원자입니다. 개띠 해나 생일이 양력으로 시월 칠일에서 십일월 칠일 사이이거나 개띠 날에 태어나셨거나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특히 딸이나 모친이나 남자 형제가 위간지에 해당하면 큰 후원자이니 최선의 선택에, 선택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사 일주 여자분에게 모든 여성에게 그렇듯이 배우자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므로 남편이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일주, 즉 개띠일인 경우에 진정한 조력자이니 이를 고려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사일주의 여자분이 사업을 하거나 일을 추진하다가 돈이 필요한 경우에 돈을 숨겨놓고 기다리거나 다른 사람이 부탁하면 나오지 않으나 기사일주가 부탁하면 돈을 빌려주는 분들이 바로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연, 월, 일 또는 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 이를 고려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사 일주 여자분이 승진이나 취직을 하기 위하여 부탁을 하고 싶다면 또는 사업의 성공을 위하여 직원을 뽑고 싶다면 바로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연, 월, 일 또는 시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진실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이를 고려하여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사주의 계시가 주는 경고로 기사일주가 은인의 도움을 받았으면 항상 잊지 않고 그분들을 존경하고 아낌없이 협력하고 지원을 하고 배려하는 노력을 항상 실행하기 바랍니다. 경계할 사항은 변덕을 부리지 않고 우애를 중시하면서 최선의 선택으로 신나는 인생을 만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